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 또 새롭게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예, 오늘은 화요일 일월 삼십일일입니다. 오늘 자 벌써 한 달이 다 가네요. 세월은 이렇게 유수와 같이 빠릅니다. 예, 오늘은 사무엘상 오 장 일 절로 십이 절입니다. 제가 읽죠. 블레셋 사람이 하나님의 궤를 빼앗아 가지고 에벤에셀에서부터 아스돗에 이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서 다곤 곁에 두었더니 아스돗 사람들이 이렇듯 날 일찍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엎드러져 그 얼굴이 땅에 닿는지라. 그들이 다곤을 일으켜 다시 그 자리에 세웠더니 그 이튿날 아침에 그들이 일찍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또다시 엎드러져 얼굴을 땅에 닿고 그 머리와 두 손목은 끊어져 문지방에 있고 다곤의 몸뚱아리만 몸뚱이만 남았더라. 그러므로 다곤의 제사장들이 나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는 자는 오늘까지 아스돗에 있는 다곤의 문지방을 밟지 아니하더라. 여호와의 손이 아스돗 사람에게 엄중하게 더하사 독한 종기의 재앙으로 아스돗과 그 지역을 쳐서 망하게 하시니 아스돗 사람들이 이를 보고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우리와 함께 있지 못하게 할지라. 그의 손이 우리와 에, 우리 신 다곤을 친다 하고 이에 사람을 보내 블레셋 사람들을 모든 방백을 모으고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 신의 궤를 어찌하랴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가드로 옮겨가라 하므로 사라 이스라엘 신의 궤를 옮겨갔더니 그것을 옮겨간 후에 여호와의 손이 심히 큰 환난을 그 성읍에 대하서 성읍 사람들이 작은 자와 큰 자를 다 쳐서 독한 종기가 나게 하신지라. 이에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에그론으로 보내니라. 하나님의 궤가 에그론에 이른즉 에그론 사람이 부르짖어 이르되 그들이 이스라엘 신의 궤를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와 우리 백성을 죽인다 이려 한다 하고 이에 사람을 보내 블레셋 모든 방백을 모으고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보내어 그 있던 곳으로 돌아가게 하고 우리와 우리 백성이 죽임당함을 면하게 하자 하니 이는 온 성읍이 사망의 환난을 당함이라. 거기서 하나님의 손이 엄중하심으로 죽지 아니한 사람들은 독종 독한 종기로 시심을 당해 성읍의 부르짖음이 하늘에 사무쳤더라. 아멘. 예, 오늘 이제 삼십일 일 한 달이 다 가네요. 우리 중고등부는 대전 수련회 마치고 오늘 올라오는 날입니다. 또 무사히 잘 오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제는 홀로 블레셋 땅에서 승리하시는 하나님, 그렇게 되겠습니다.
일 절로 오 절을 먼저 볼게요. 다곤 신상을 부시는 하나님의 법궤를 봅니다. 고대 나라의 그 전쟁은 그 나라의 신들의 전쟁입니다. 고대 그리스에도 전쟁을 할 때 반드시 전쟁하는 나라는 각기 자기 나라의 신전을 찾아가서 그 영매쟁이에게 신탁을 했습니다. 파르테논 신전이라든지 이런 아데미 신전 이런 데 가서 거기에 이제 무당 같은 자들에게 신탁을 했고요. 하나님 믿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선지자에게 물었죠. 그래서 아합이나 여호사밧 임금이 아람과 전쟁할 때에 그 미가야 전 선지자 찾아. 근데 이제 가짜 선지자가 있고 진짜 선지자가 있는데 진짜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않았다가 아합이 죽잖아요. 이렇게 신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쟁, 그들의 전쟁은 그 당시에 신과 신의 싸움, 강한 신을 가진 나라가 이기는 거고 약한 신을 가진 나라가 지는 거였죠. 예, 미신을 섬기는 사람들도 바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신이 내린 무당들도 강신이 내린 무당은 어, 점을 잘 치고 세습무들은 또 잘 못 치잖아요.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전쟁에 이긴 블레셋 사람들은 블레셋 그 사람들은 이스라엘의 법궤를 가져왔잖아요. 언약궤, 증거궤 그렇게 말하잖아요. 하나님이 계신 거예요. 거기는 십계명도 있고 만나단 항아리도 있고 아로의 쌍난 지팡이도 있고, 하여간 그건 아주 그, 어, 능력이 있는 그러한 궤, 궤는 궤짝을 말해요. 그걸 가져간 거라. 그 블레셋 사람들은 신이 이제 다곤 신인데, 다곤은 물고기 같은 신임, 예, 마치 무슨 그, 그 뭐라고 할까요? 어, 인어처럼 생긴 그런 걸 숭배하는 그런, 예, 그 바다에서 왔건 블레셋 사람들은 그리스에서 왔다는 사람들도 있고 노르웨이에서 온 사람들이라는 말도 있는데 어느 쪽인지 모르겠지만 하여간 덩치가 크고 우람하게 생긴 사람들인데 바다 신을 섬기고 있어요. 물고기 신을. 그래서 그 신전에 에, 그 갔다가 나왔어요. 이제 삼손 때 보면 그 다곤 신전이 무너져서 삼천 명 죽었잖아요. 그런 신전에 모셨는데, 아, 아침에 나가 보니까 그 다곤 신이 그 법궤 앞에 팔다리가 부러져서 엎드려져 있는 거라. 엎드려져 있고 팔다리가 부러진 것은 하나님의 법궤를 우상이 이렇게 절하는 거 형식으로 그렇게 엎드려진 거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법궤가 위대하고 진짜고 이 우상은 가짜라는 걸 거기서 가르치고 판명이 된 것이죠. 그들이 전쟁에는 승리하여 법궤를 가져왔지만 그 하나님의 법궤 앞에 자신들이 섬기는 신은 패배한 것을 가르치는 것이죠. 하나님 위대하지요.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 전지전능 무소불능하신, 영원히 자존하시고 편만하신 하나님, 온, 온 우주에 무한하신 하나님, 우리는 그분을 믿는 거라. 신들의 중에 신이요, 왕들 중에 왕이요, 만주의 주요, 영 중에 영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은 유일하신 분으로서 어떤 마귀나 악한 영들도 그 앞에는, 예, 그 앞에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그들의 신은 전능하신 하나님의 법궤 앞에 꼬꾸라졌다. 그것도 두 번, 세 번 일으켜 다시 세우면 또, 또 무너지고 또 무너졌죠. 자, 이 다곤 신상이 법궤 앞에 엎드려진 것은 무엇을 연상시키냐고요? 예, 법궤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을 연상시키다. 온 우주 만물은 하나님을 경배해야 돼요. 내 삶에서 하나님이 모든 신 위에 뛰어난 참신인 것을 여러분은 어떻게 어떻게 알게 되었나요? 예, 성경을 읽으면서, 오늘 본문 읽으면서 확실하게 모든 신 중에서는 만주의 주, 만왕의 왕인 걸 기억하시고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을 나의 주, 나의 가정의 주님으로 모셔야 됩니다. 자, 육 절로 십이 절은 블레셋 땅에 재앙을 내렸습니다. 다곤신을 부순 하나님은 이 블레셋 사람들을 공격하기 시작했는데 이 아스돗의 전염병이 생겼는데 강한 피부병, 예, 독종, 예, 막 살이 뭐 뭉그러지고 피부가 막 생기고 파리떼가 와서 끓고 긁어도 긁어도, 예, 그게 무슨 병인지 모르겠어요. 아토피성보다 더 무서운 전염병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아, 이 이스라엘의 이 신이 우리를 이렇게 저주했다. 그래서 그걸 가드로 보냈다. 가드로. 그래서 가드로 보냈더니 이 가드 사람들이 거기도 여전히 그냥 이 전염병이 창궐해서 이 에그론으로 보냈어요. 에그론. 다른 지역으로 토스한 거지. 자기네한테 와가지고 자기네가 재앙을 만나니까 야, 안 되겠다, 에그론 지역으로 토스했는데 에그론 지역에도 여전히 그 병이 만연해가지고 하, 고통을 당해. 속수무책이야. 하나님의 공격에 이 블레셋 사람들은 속수무책. 사만 삼만 사천 명을 죽이고 제사장까지 죽고 엘리 가문을 망하게 한 이 블레셋이 하나님의 법궤 앞에는 속수무책이요. 하나님은 이 엘리 가문을 심판하시고 이스라엘을 심판하시지만 동시에 이 법궤를 가져온 블레셋은 더 무섭게 심판하시는 하나님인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이 에글론 사람들은 아, 이거 우리 가지면 안 되겠네, 우리나라 이거 있으면 안 되겠네, 그러면서 법궤를 이스라엘로 돌려보내자.
그래서 내일 아침에 나오겠습니다. 그들이 두 마리의 암소 젖 나는 그 젖 먹는 새끼를 떼고 수레에 싣고 이제 오베데돔이라는 곳으로 보내버리게 됩니다. 그러면서 재앙이 그치고, 예, 그렇게 해서 이제 평상시에 돌아갔는데 이때 사무엘이 일어나서 이스라엘의 위대한 지도력을 발휘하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교훈은 하나님은 에, 그 패배하는 신이 아니라는 걸 우리가 가르쳐. 하나님은 절대로 지지 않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반드시 이깁니다. 이깁니다. 여호와 니시, victory, 브이아이씨티오알아이, 우리 하나님 반드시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 법궤를 빼앗기고 하나님의 적군에게 예, 예, 모든 것을 다 빼앗겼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 적군 속에 들어가서서 그들 세계를 뒤집어 엎어버렸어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이런 일이 있을 줄 누가 알았겠어요? 그들은 법궤 가져갔다고 좋아했지만 그 하나님이 그들 속에 들어가서 그들을 심판하시는, 하나님 백성을 건드리거나 하나님의 교회를 건드리거나 하나님 믿는 자들을 함부로 마귀가 손 못 대게 하시는 하나님인 걸 여기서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신이 이 블레셋의 신을 심판하셨다. 기억하시면 세상 나라가 득세하고 악이 득세하지만 오래 못 간다. 하나님 반드시 심판하신다. 우린 그 믿음이 있어요. 홉니와 비느하스를 하나님이 심판했지만 그러나 이 사건으로 인해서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켜주시는 하나님, 재앙 중에 은총이고 슬픔 중에 위로지요. 하나님 이렇게 자기 백성을 보호한다는 사실을 굳게 믿으시고 그들이 감히 법궤에 손을 못 대고 다시 이스라엘로 돌려보내고 이후 다윗이 그 국경에 있던 법궤를 예루살렘 성전으로 옮기고 그리고 그 아들이 성전을 짓는 역사가 일어난 일련의 과정이고, 그 법궤는 신약으로 넘어오면 누구를 말씀하는지 아세요? 예수 그리스도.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부활이신 예수 그리스도 기억하셔야 됩니다. 에, 그렇게 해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로 나타나는 이 법궤 기억하시고 오늘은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굳게 믿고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우리 성도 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